아, 이게 뭔 버섯 군락인가. 이야, 멋진데. 아, 이것은 황소비단 그물버섯이네요. 황소비단 그물버섯. 저쪽에도, 이쪽에도 이렇게 황소비단 그물버섯이 이렇게 쫙 아주 뭐 군락이네, 군락. 군락을 이루고, 저 죽은 나무 가지 밑에도 뭐 굉장히 많고, 이쪽으로 뭐 이쪽도 있고, 야, 저기도 있는데 저쪽까지는 뭐 안 찍더라도, 야, 여기 굉장히 멋진 황소비단 그물버섯 군락지가 있습니다. 예, 저녁이 다 돼서 뒷산에 운동 삼아 왔는데 이렇게 소나무 숲 길가에 이렇게 황소비단 그물버섯 군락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. 예.